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뇨에 좋은 채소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특히 깻잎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그리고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등 당뇨 관리에 탁월한 채소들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채소들을 식단에 더 많이 포함시킬 수 있을 거예요. 함께 시작해 볼까요? 당뇨에 좋은 채소들을 소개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 브로콜리. 브로콜리란? 브로콜리는 초록색 꽃송이 모양의 채소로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섬유질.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식사 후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항산화 성분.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 비타민씨가 많아 면역력을 높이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금치. 시금치란? 시금치는 부드러운 잎과 줄기로 구성된 초록색 채소입니다. 여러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저칼로리. 시금치는 칼로리가 낮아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섬유질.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철분. 철분이 많아 빈혈 예방에 좋고 몸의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삼. 케일. 케일이란? 케일은 두껍고 질긴 초록색 잎을 가진 채소로 건강에 좋은 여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비타민 A, C, K. 비타민 A와 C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습니다. 섬유질. 혈당을 천천히 올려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양배추. 양배추란? 양배추는 둥글고 여러 겹의 잎이 겹쳐져 있는 채소입니다. 맛이 부드럽고 아삭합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저열량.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아 많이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비타민 C와 K. 비타민 C가 많아 면역력을 높이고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좋습니다. 섬유질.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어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오. 당근. 당근이란? 당근은 주황색 뿌리채소로 맛이 달고 아삭합니다. 샐러드나 반찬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비타민 A. 비타민 A가 많아 눈 건강에 좋습니다. 섬유질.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저칼로리. 당근은 칼로리가 낮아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육. 토마토. 토마토란? 토마토는 빨간색 과일로 신선한 상태로 먹거나 요리에 사용됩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비타민 C와 E. 면역력을 높여주고 세포를 보호합니다. 혈당 지수 낮음. 혈당을 천천히 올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합니다. 칠. 오이. 오이란? 오이는 길고 초록색의 채소로 수분이 많고 시원한 맛이 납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저칼로리. 오이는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수분 공급. 오이는 수분이 많아 몸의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혈당 지수 낮음. 혈당을 천천히 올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팔. 파프리카. 파프리카란? 파프리카는 색이 다양한 채소로 빨강, 노랑, 주황, 초록 등 여러 색상이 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비타민 C와 A. 면역력을 높이고 눈 건강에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합니다. 저칼로리. 파프리카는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깻잎. 깻잎이란? 깻잎은 초록색 잎채소로 향이 강하고 맛이 독특하여 여러 요리에 사용됩니다. 깻잎은 한국 요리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당뇨에 좋은 이유. 풍부한 섬유질. 깻잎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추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이는 식사 후 혈당 급등을 막아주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 깻잎에는 로즈마린산, 루테올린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의 유해한 물질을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깻잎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와 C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칼슘과 철분은 뼈 건강과 혈액 생성에 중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C는 인슐린 작용을 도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저열량. 깻잎은 칼로리가 낮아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당뇨 환자는 체중 관리가 중요한데 깻잎은 체중 증가 걱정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채소입니다. 혈당 지수 낮음. 깻잎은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입니다. 이는 깻잎을 먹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만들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깻잎을 먹는 방법. 쌈. 고기나 밥을 깻잎에 싸서 먹으면 맛있고 건강에 좋습니다. 반찬. 깻잎 무침이나 깻잎 장아찌를 만들어 반찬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샐러드. 깻잎을 샐러드에 넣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뇨병에 좋은 많은 채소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오늘의 주인공으로 소개하고 있는 깻잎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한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깻잎은 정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깻잎과 특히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깻잎은 여러 음식과 잘 어울리는 건강한 채소입니다. 특히 깻잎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여기 깻잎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 세 가지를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강 효능을 바탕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 두부. 두부와 깻잎은 함께 먹으면 영양적으로 매우 우수한 조합입니다. 단백질 보충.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깻잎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는 근육 유지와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칼슘 흡수. 두부와 깻잎 모두 칼슘이 풍부한데 두부의 칼슘이 깻잎의 비타민 K와 함께 흡수되면서 뼈 건강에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염증 효과. 두부에 있는 이소플라본과 깻잎의 로즈마린산은 모두 항염증 효과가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고등어. 고등어와 깻잎의 조합은 영양적으로 매우 유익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 고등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깻잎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성분과 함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비타민 디. 고등어의 풍부한 비타민 D는 깻잎의 칼슘과 함께 뼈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혈당 조절. 고등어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깻잎의 섬유질과 함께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마늘. 마늘과 깻잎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궁합을 자랑합니다. 항산화 효과. 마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알리신이 포함되어 있어 깻잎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염증 효과. 마늘의 항염증 효과가 깻잎의 항염증 성분과 결합하여 염증을 줄이고 여러 만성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깻잎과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으니 식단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채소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양배추, 당근, 토마토, 오이, 파프리카, 그리고 깻잎까지. 이 채소들을 식단에 골고루 포함시켜 건강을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